우리 이 시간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리가 불편하지 않으시다면 함께 일어나셔서 찬양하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 왕 되신 주님께 감사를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왕 되신 주께 감사하세. 그 사랑 영원하리라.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 그 사랑 영원하리라. 찬양, 찬양, 찬양. 이어서 이 절 고백하겠습니다. 해떡의 손과 펴친 발로
그 사랑 영원하리라.
거듭난 영혼들을 위하여 그 사랑 영원하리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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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 영원히 신실하신 능력의 하나님, 영원히 함께하리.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신실하신 능력의 하나님, 영원히 함께하리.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이 시간 왕 되신 주님께 기쁨으로 찬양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삼 절 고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 뜨는 데서 지는 데까지
그 사랑 영원하리라.
주은혜로 우리 걸어가리. 그 사랑 영원하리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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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 아멘. 영원히 신실하신 능력의 하나님, 영원히 함께하리. 영원히, 영원, 영원히, 영원히 신실하신 능력의 하나님, 영원히 함께하리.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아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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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 자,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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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 아멘. 찬양, 찬양. 영원히 신실하신 능력의 하나님, 영원히 함께하. 아멘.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신실하신 능력의 하나님, 영원히 함께하리. 우리 한 번 더 고백해볼까요? 영원히 신실하신, 영원히 신실하신 능력의 하 아멘. 영원히 함께하리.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신실하신 능력의 하나님, 영원히 함께하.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고백하겠습니다. 영원히 신실하신 능력의 하나님,
영원히 신실하신
능력의 하나님, 영원히 함께하리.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아멘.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를 한번 다 같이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 고백할 때 가사가 진짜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한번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여- 이어서 이 절 고백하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아멘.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이어서 삼 절 고백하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주의 마음 위로하사. 이어서 사 절 고백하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제 곁에 계신 주님 늘 찬송합니다. 목소리로 이 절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 아멘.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 아멘.
주님을
지혜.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내 주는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내 주님을 의지하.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고백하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주밖에 나의 마음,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아멘. 방금 우리가 올려드린 고백이 제 마음에 담겨있는 진짜 고백입니다. 하나님, 이 시간 저의 고백을 받아주시옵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서 이러한 가사의 고백을 주님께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주 내 소망은 주 더 알기 원합니다. 이전보다 더 가까이 가기 원합니다. 오 주의 품에 기대기만 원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처음부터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주 우리의 소망은 주도 알기 원합니다. 주 내 소망은 주 더 알기 원합니다. 이전보다 더 가까이 가기 원합니다.
주의 품에 기대기만 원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주 사랑으로 날개치며 오르게 하소서. 은밀한 곳에 영원히 영원히 거하게 하소서. 오 주의 사랑 부끄러워 않겠어요. 주의 사랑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처음부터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주 내 소망은
주 내 소망은 주 더 알기 원합니다. 이전보다 더 가까이 가기 원합니다.
아멘.
오 주의 품에 기대기만 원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아멘. 주 사랑으로,
주 사랑으로 날개치며 오르게 하소서. 은밀한 곳에 영원히 영원히 거하게 하소서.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주 사랑으로, 주 사랑으로 날개치며 오르게 하소서. 은밀한 곳에 영원히 영원히 거하게 하소서. 주 사랑으로, 주 사랑으로 날개치며 오르게 하소서. 은밀한 곳에 영원히 영원히 거하게 하소서. 아멘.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주 사랑으로, 주 사랑으로 날개치며 오르게 하소서. 은밀한 곳에 영원히 영원히 거하게 하소서. 오, 주의 사랑 부끄러워 않겠어요. 주의 사랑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이어서 이렇게 고백해 보겠습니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아멘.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 우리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 이 시간 말씀 듣기에 앞서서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